이성과의 첫 만남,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는 자리, 좋은 첫인상을 남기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첫 만남에서 우리는 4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상대의 90%를 판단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판단에 미치는 영향 가운데 60에서 80%는 바로 비언어적 요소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몸짓 읽어주는 여자 이상은입니다. 아마 저를 방송에서 먼저 보셨던 분들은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연예인분들과 매니저분들의 행동을 분석했던 모습이나 SBS에서 북미 정상회담 또는 남북 정상회담 때에 정상들의 몸짓을 분석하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이 세상 모든 싱글 남녀분들께 가장 중요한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남녀 소개팅 자리 또는 선을 보는 자리, 첫 만남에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몸짓 언어, 바디랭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만남의 자리에서 무슨 이야기를 할지, 첫인사, 첫 소개는 어떻게 할지 고민하셨다면 아마 그 후에는 아, 뭐를 입고 나가지? 하는 고민을 하셨을 텐데요. 사실 첫 인사 말만큼이나 중요하고 얼마나 멋지게 입었는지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표정과 몸의 움직임입니다. 우리는 행동을 통해서 의도를 드러내고 표정을 통해서 진실된 감정을 표현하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만드는 표정과 행동은 내가 이 상황을 어떻게, 어떠한 태도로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것을 전달합니다. 좋은 첫인상을 남기고 싶다면 이것을 꼭 기억하세요. 밝은 표정과 절도 있는 걸음으로 상대에게 다가가는 겁니다. 긴장되는 마음은 이해를 하지만 그렇다고 자리로 걸어오면서 쭈뼛거리지 마세요. 특히 맞은편에 이미 도착해서 나를 쳐다보고 있는 상대와 눈이 마주쳤다면 갑자기 행동이 둥글둥글해질 거예요. 뭉실뭉실해질 거예요. 상대가 있는 쪽으로 걸어가면서 인사를 하니까 목을 쭉 뺀 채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두 번씩 인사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여성분들은 옆머리를 이렇게 귀 뒤로 넘기시기도 하고 남성분들은 뒷머리 부분을 쓸어내리시기도 할 텐데요. 특히 상대가 먼저 약속 장소에 도착해 있었다면 내가 늦은 것도 아닌데 괜히 신경이 쓰여서 총총총한 걸음으로 상대에게 다가가게 될 확률이 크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그렇게 총총거리거나 쭈뼛거리며 다가가는 모습이 첫 인사를 건네기도 전에 이미 여러분의 첫 인상을 결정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진화론적으로 어떤 이성에게 끌리게 되어 있는지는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그러니 상대에게 다가갈 때는 미소와 같이 밝은 표정으로, 그리고 어깨는 펴고 고개는 들고 절도 있게 당당히 걸어가셔서 상대의 앞에 도착한 후에 걸음을 멈추고 상대의 눈을 쳐다보며 인사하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사람을 만날 때 잘 긴장하는 편이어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을 하기가 어려울 것 같다면 15분 정도 미리 약속 장소에 도착하세요.
새로운 환경에 들어가면 우리의 뇌는 이 상황이 위험한 상황인지 아니면 안전한 상황인지를 판단하기 전까지 비상사태에 돌입합니다. 근육이 예상치 못한 상황에 반응할 수 있도록 긴장된 상태가 되기 때문에 미소를 짓는 것도 평소처럼 행동하는 것도 어려운 것이죠. 특히 약속 장소가 내가 평소에 잘 가지 않는 나에게 아주 생소한 장소라면 조금 일찍 가서 장소와 친해지는 것이 도움이 될 겁니다. 도착해서 약속 장소를 천천히 돌아보세요. 화장실은 어느 쪽에 있는지, 자리는 괜찮은지 천천히 여유 있게 둘러보면서 우리의 뇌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해 주세요. 그러면 그 후에 상대가 약속 장소에 도착할 때쯤이면 여러분은 이미 장소의 주인이 손님을 맞이하는 여유를 가지고 상대에게 첫 인사를 건네실 수 있을 거예요. 몸짓 읽어주는 여자 이상은이었습니다.